꿈에 비트코인 가지고 싶지만 너무 비싸서 못 사시는 분들에게 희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을 채굴 그리고 비싸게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꿈에 그리던 비트코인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있죠.
오십 달러로 또는 백 달러만으로도 일 비트코인 만들기가 가능합니다. 작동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희소식이 있어요. 이제 걱정 마세요.
첫째, BTC 마이닝 멤버십 구매를 통해 가입자들 순서대로 수익 발생하는 원리이며, 둘째, 구매 금액의 3배씩 보너스 발생 시 스타터 패키지 50 USDT 아바타 계정이 자동 생성됩니다.
채굴도 비싼 구매도 필요 없어요. 오십 달러 백 달러면 돼요. 일 비트코인 만들기 가능해요. BTC 마이닝 멤버십으로 시작해 가입자 순서대로 수익이 발생하죠. Yeah.
BTC는 스마트 아바타에서 발생된 보너스가 BTC 자산을 불려주는 방식입니다.
구매 금액 세 배 보너스 생기면 스타터 패키지 오십 USDT 아바타 계정이 자동 생성돼요.
셋째, 이중 수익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아바타 보너스가 BTC 자산을 불려줘요.
멤버 가입 시 USDT로 수익을 받고 아바타 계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수익은 BTC로 강제 저축되는 방식입니다.
오십 달러 백 달러면 돼요. 일 비트코인 만들기 가능해요.
넷째, 투명한 블록체인 스마트 컨트랙트를 통한 보안을 갖추고 있습니다.
BTC 마이닝 멤버십으로 시작해 가입자 순서대로 수익이 발생하죠.
첫째, USDT로 확보하고 미래 자산은 BTC로 축적하는 완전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수익을 여기서 얻어요. 멤버 가입은 USDT 수익 아바타 계정 모든 수익은 BTC로 강제 저축되는 방식.
최대 수익 잠재력은 USDT 가입자 기준 1계정당 295.580달러입니다.
Yeah. 투명한 블록체인 스마트 컨트랙트 보안까지 갖춘 시스템이에요.
시작은 단 오십 달러와 백 달러이며 최하 월 BTC 목표 달성 로드맵이 제공됩니다.
USDT로 수익 확보하고 BTC로 미래 자산을 쌓아가죠.
AI BTC BOT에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진행을 원하시면 전화 주세요.
완전 자동화 시스템 놀라워요. 백 달러 가입자 기준 한 계정당 최대 이십구만 오천백팔십이 달러 수익 잠재력이 기다립니다.
02-88582 카톡문의 thanks아입니다.
5초 시작은 단 오십 달러 백 달러 최하 일 비트코인 목표 로드맵 IBTC BOT 지금 시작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IBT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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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IBTC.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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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일단전화주세요. 고리의 칼레페이 콜라페이 카톡문의 땡서입니다. IBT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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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IBTC.